크리스천이라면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고 우주를 운행하시고 나라들의 역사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을 드리며 각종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는 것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의 소유자임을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묻고 싶은 말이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지 말이에요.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제 질문에 고민스러울 겁니다. 왜냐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은혜를 받고 기도 응답도 경험해 보았으니까 뭐 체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게 실감이 나는 것까지는 아니니까 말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거의 대부분의 교인들은 종교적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라고 말이에요. 왜 제가 이렇게 발칙한 대답을 해드리냐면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은 날마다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실감해가면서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거나 집회를 하면서 감동이 오는 수준의 은혜나 평생 손가락에 꼽을 정도의 기도 응답을 받은 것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없는 이유예요. 그러나 주변을 둘러봐도 자신들과 비슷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며 과학적으로 증명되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인본적이고 상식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시는 분이 아니라 오로지 초자연적인 기적과 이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경의 위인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동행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했던 이유죠. 영적 세계에는 하나님만 계시는 게 아니라 천사나 사탄, 귀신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하면 천사의 도움을 받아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각종 질병을 치유하고 불행한 삶의 문제가 해결되면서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체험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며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쳐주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에 열매를 풍성하게 맺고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성령의 능력이 없이 종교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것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는 한국교회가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에 무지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는 기도와 말씀이며 성령과 사귀는 기도와 더불어 성령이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을 통해 성경 지식이 아니라 가슴으로 내려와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으로 증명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뿐 아니라 귀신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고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러므로 당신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동행하며 살고 싶다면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게 필수적이에요. 그러므로 오늘도 인생을 갈아 넣으면서 달려!